푸셔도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는 거긴 한데 A라는 점이 있어요. B라는 점 안 정해져 있죠. 근데 얘네 A, B의 길이가 항상 사래요. 항상. 그럼 B라는 점은 여기 있으면은 이 길이가 사고 여기 있어도 이 길이가 사고 여기 있어도 이 길이가 사인 거죠. B라는 점이 어디 위에 있겠어요? 원 위에 있을 것이다. 중심이 A고 반지름이 사인 원 위에, 아 진짜 못 그린다. 이렇게 아무튼 원 위에 있을 것이다. 다시 그릴게요. 원이 있었을 때 중심이 오, 오이면서 반지름이 사인 원 위에 우리 B라는 점이 존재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. 맞나요? 우리가 이제 이거 에이비의 길이가 사다 라는 걸 통해서 이 B라는 점은 중심이 A면서 반지름이 사인 원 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거 생각할 수 있는 거고, 그러고 나서 또 얘 봅시다. 얘. 얘는 사실상 여러분들 뭘 생각하시면 될까요? 여기다가 루트 한번 씌워볼까요? 우리가 A, B라는 점이 있어요. 그러고 얘를 보시면 얘는 A, B랑 일, 이 사이의 거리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, 이라는 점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일, 이가 이런 식으로 있었을 때 이 B라는 점은 여기 위로 움직이는 점이고 일, 이는 여기라고 했을 때 그 둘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시면 될 것이다. 맞나요? 밖의 점에서 원 위의 점 아무 데서나 있을 수 있는데 최대 최소 구하시려면 여러분들 원의 밖에 점이랑 중심 사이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거나 아니면 반지름을 더하셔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실 수 있을 것이다. 맞나요? 자, 그러면 여기 일, 이랑 오, 오 사이의 거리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이 둘 거리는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하셔서 오이다 라는 거 구할 수 있는 거고, 그럼 최소는 반지름이 우리가 사인 걸 알잖아요. 최소는 일일 것이고 최대는 구인 거 맞나요? 자, 여기서 중요하신 건 절대 원래 문제는 루트가 아니었어요. 자, 얘 최소가 일이다. 루트 저값이 일이라는 거죠. 쟤는 최소값이 일일 것이다. 최소값은 그대로 될 것인데 우리 최대가 이 루트 이 값이 구라는 거니까 저거 자체는 팔십일이 최대값이겠구나 라는 것까지 실수 없이 넘기셔야 되는 거죠.
될까요? 근데 이 문제